박근혜 전 대통령 퇴진 집회 당시 계엄령 선포를 검토했다는 의혹을 받는 조현천 전 국군 기무사령관이 오 년 만에 귀국해 체포됐습니다. 이십구일 검찰에 따르면 서울서부지검은 이날 오전 여섯 시 삼십사 분께 인천국제공항으로 입국한 조현천을 체포한 뒤 청사로 압송했습니다. 조현천은 경북 예천 출생으로 대구고등학교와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정보계통의 경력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기무사령관에 오른 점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말 최순실 비선을 활용한 군인사 개입 관련 의혹 보고라는 문건이 폭로됩니다. 박근혜 정부의 비선 실세였던 최순실과 사라진 줄 알았던 군내 불법 사조직 알짜회가 군내 핵심 보직을 장악하려 했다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그 보고서에 조현천의 막강한 권력 행보와 군 인사 개입 의혹 등이 보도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조현천은 이천십칠 년 이월 계엄령 문건 작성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팔 쪽짜리 전시계엄 및 합수 업무 수행 방안과 육십칠 쪽짜리 대비계획 세부자료 등으로 직접 계엄령 문건을 작성하여 한민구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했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문건에는 탄핵 선고 이후 예상되는 대규모 시위를 진압하기 위해 서울 시내에 탱크 이백 대, 장갑차 오백오십 대, 특전사 천사백 명 등을 투입하는 방안이 담겼습니다. 계엄사령부가 국가정보원과 국회 등 주요 시설을 통제하고 케이비에스 등 언론의 보도를 사전 검열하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이 계엄 문건의 존재는 군인권센터와 이철희 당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천십팔 년 칠월 공개에 처음 알려져 문재인 전 대통령은 특별수사를 지시했고 검찰은 군검 합동수사단을 꾸려 약 삼 개월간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핵심은 계엄 문건이 실제 실행을 위해 작성된 것인지 여부였습니다. 그러나 문건 작성 직접 관여자로 지목된 조현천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미국으로 출국하면서 문건 작성 경위와 실행 계획 여부에 대한 수사는 중단되어 군검 합동수사단은 조 전 사령관에 대해 기소 중지 처분을 내렸고 조현천의 윗선으로 지목된 박근혜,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 김관진 전 국가안보실장, 한민구 전 국방장관, 장준규 전 육군참모총장은 참고인 중지 처분됐습니다. 합수단은 계엄문건 작성을 숨기기 위해 위장 티에프를 만드는 등 허위 공문서를 작성 행사한 혐의로 소강원 전 기무사 참모장과 기우진 전 오처장, 당시 방첩정책과장이었던 전모 중령을 기소했습니다. 전 중령은 지난해 시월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됐고 소 참모장은 지난 이월 민간법원의 이심에서 무죄 판결이 뒤집혀 천만 원의 벌금형이 확정됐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소 참모장이 사령관 지시에 따라 티에프를 구성해 문건을 작성했다고 적시해 조현천 전 사령관의 책임을 분명히 못 박았습니다. 법원은 소 전 참모장이 미래방첩업무 티에프라는 이름의 위장 조직을 만들어 비밀스럽게 계엄령 문건을 작성하고 이천십칠 년 오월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자 이천십칠 키리졸브 훈련 비밀로 문서 제목을 바꿨다며 폭넓게 당시 정황을 인정했습니다. 재판부는 계엄 발령 전 위수령과 계엄 발령 요건을 연구하고 이를 문건으로 작성한 행위는 명백히 직무에서 벗어난 것이라며 정권 교체 이후에 문건이 드러날 경우를 대비해 뒤늦게 훈련 비밀로 숨기려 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건을 폭로했던 군인권센터 측은 기무사가 합법적인 계엄 실시기관을 배제하고 나서 위법적인 계엄 계획을 세운 점을 법원이 판결문으로 처음 인정한 사건이라고 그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앞서 일 심 보통군사법원은 업무상 관행에 비춰 티에프 이름을 가짜로 쓸 수 있다고 착각했을 뿐이라며 소 참모장에게 무죄를 선고했지만 소 참모장이 전역한 뒤 민간 법원에서 진행된 항소심에서 판단이 모두 뒤집힌 겁니다. 소 전 참모장 측은 지난달 벌금형 선고 직후 상고장을 제출했지만 이달 팔 일 다시 상고를 취하하면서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 전 사령관이 귀국한 것을 두고 정권 교체와 윤석열 정부 출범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환경이 조성됐다고 판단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돌이켜보면 조현천을 불기소하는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은 당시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었습니다. 조현천은 지난해 구월 돌연 자진 귀국 의사를 밝혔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조현천은 계엄 문건 작성의 책임자로서 문건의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기 위해서 귀국했다며 검찰 수사를 통해 계엄 문건의 본질이 규명되고 국민들이 그동안 많은 의혹을 가졌었는데 그런 의혹이 해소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한민구 전 국방부 장관 등 윗선의 지시 여부에 대해서는 수사를 통해 밝히겠다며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오 년간 귀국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선 도주한 것이 아니고 귀국을 연기한 것이라고 웃으며 답했습니다.